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오스주권TV를 운영하고 있는 권경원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과 지지난 시간 창세기 4장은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1장부터 15절까지 15절, 4장 1절부터 15절까지는 최초의 가정의 얘기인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16절부터 24절까지는 그 가인의 어떤 그 집안, 자손과 거기로 나타나는 그 문화에 대한 그런 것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은 25절부터 오늘 마지막까지 25절, 26절이지만 요거는 가인 대신에 하나님께서 대신에 가인을 대신한 셋이라고 하는 자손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이루어 나가는 그 자손을 준 것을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25절입니다. 25節. 여기에 다시 아담이 나와요. 아담. アダムはまたその妻をした. 세 번째로 이 구절을 보면 여러분들이 妻をした라는 말이 세 번째로 이 문구가 나오죠. 예, 이것도 의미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아담과 また 아담은 또 その妻をした. 아담은 또 그 아내 누구죠? 에바, 하와와 동침을 했다 얘기합니다. 네, 彼女は男の子を産み, 그 하와는 彼女は 하와는 男の子 남자아이를 낳고 その名をセッと名付けて言った. 그 아이의 이름을 셋이라고 이름 짓고 이야기했습니다. カインがアベルを殺したので, 카인이 아벨을 죽였기 때문에, 그죠? ので神はアベルの代わりに, 뭐 잘 아시겠지만 アベルの何々の代わりに 하면은 대신해서란 뜻이죠. 하나님은 아벨을 대신해서 一人の子を私に授けられました.
한 아들을 나에게 사스케로 주셨습니다. 26節 셋にも 셋에게도 また男の子が生まれ 셋은 또 남자아이를 낳고 그는 彼はその名をエノスと名付けた. 그 남자아이를 낳고 셋도 남자아이를 낳고 뭡니까? 그는 그 이름을 에노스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この時 뭐예요? 에노스가 태어났을 때 人々は 사람들은 主の名を呼び始めた. 主の名 하나님의 이름이죠. 여호와의 이름을 呼び始めた. 좀 말씀드렸지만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 에노스란 왜 이랬을까요? 이 에노스라는 말은 원어로 보면 깨 부서진다, 뭐 이렇게 불쌍한 한계가 있는, 응? 이 세 번째 아담이 세 번째로 자식을 낳으면서 결국엔 에노스를 낳으면서 그 에노스를 낳고 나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 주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계속적으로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타나시고자 하는 그런 뜻들을 창세기부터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그 끈을 이어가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창세기 4장의 내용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용이 괜찮았다면 알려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